감사합니다. 에휴, 염치 없이 또 받았어요. 시시나무님이 사료 이십 킬로그램하고 두 개 참치캔 보내주셨고, 네스님 사료 삼십 킬로그램하고 육수캔 두 박스, 아, 캐치러브 사-, 후원해주신 분도 감사드려요. 간식 추로 한 봉지와 캔 열두 개 보내주신 분 감사드려요. 다들 익명으로 이렇게 좋은 일 해주시는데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. 뭐 아이들 길아가들 배불리 먹일게요. 아휴, 요즘같이 힘든 세상에 감사합니다. 아휴. 시시나무님 감사합니다. 네스님 감사합니다. 뭐 보고 있어? 응? 둥이도 그거 쳐다보고 있고, 응? 꼬미. 꼬미도 요즘 스트레스를 덜 받아요. 털을 안 쥐어뜯네. 아주 스트레스로 지 몸 다 뜯어놓더니 이제 안 뜯어서 이뻐 죽겠네. 응? 꼬미야. 둥이야. 어려운 여건에 정말 이렇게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죄송하고요. 아이들 위해서 잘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이거 육수캔 하나씩 갖다 좀 줬고 갈게. 그지, 호치야? 호치야, 아이고, 나비야. 저봐, 캐치러브. 먼 데서 그냥 네스님이 보내주셨구나. 충청도인가 봐. 충청도 낙인이 찍혀있어. 또 인천에서도 오고. 음, 감사합니다. 이렇게 많이 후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정말 요즘은 힘들어요. 제가 애들 밥 주면서도 보면은. 아가들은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지. 안쓰럽게도 여기서 삑, 저기서 삑, 그지? 우리 집 밖에도 애들이 그냥 삑삑거리지. 새끼니들이. 음. 한 마리 더 잡아서 데리고 올 뻔 알았어. 응? 그치? 한 마리 그냥 밖에서 더 데리고 올 뻔 알았어, 엄마가. 쫓겨날라고, 그지? 응. 다섯 마리. 아이고, 내 새끼들 다섯 마리 이거 힘들어. 힘들어 죽겠어. 응? 힘들어요, 그치? 후추, 후추, 후추. 후추도 감사합니다 하지? 잘 전달해 줄게요. 감사합니다.